이거는 지금 그 기린중학교하고 또 어디죠? 용진중학교, 기린중 용진중학교 문법입니다. 1단원에. 자, 주격관계대명사 공부하는데요. 이 주격관계대명사의 특징은, 즉 정의는 무엇이냐 여러분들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주격이죠. 그리고 관계죠. 대명사예요. 말을 다 나눴죠. 얘는 그러면 주어 역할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관계, 연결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얘는 대명사 역할을 하겠다 그 소리예요. 즉 여러분들이 여기를 보시면 정의를 보시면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는 그랬죠. 관계대명사의 정의가 뭐다? 다 같이 시작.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하는
그래서 즉 접속사 역할을 하니까 몇 문장을 연결한다?
두 문장.
두 문장을 연결한다. 그리고 명사 역할을 한다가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문장을 두 개를 주어져 놓고 이거를 한 문장으로 하십시오 라고 나오는 시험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1번 보겠습니다. 제가 드로잉 지우고 잘 안 보이니까 글자 사이즈 좀 크게 할까요? 여러분들 보기 좋게 보면 she told 말했어요. 나에게 뭐에 대해서? 그녀의 뭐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동료.
Coworker. Coworker 누구예요?
동료.
동료, 같이 일하는 사람, 함께 일하는 사람. Coworker 한 놈이 아니 한 사람이에요, 두 사람이에요?
여러 명.
여러
여러 명이죠, 여러 명. <laughs> 두 놈입니다. 자, 여러 명에게 그녀의 coworker 여러 명에게 여러 명에 대하여 나에게 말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보세요. She who had special talent. 자, 보세요. 여기에 had라는 동사가 왔죠. 그러면 얘는 뭐라는 거예요? 얘는 즉
주어.
주어.
주어라는 거죠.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입니다. 주어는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어요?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 이 소리죠. 그래서 얘가 앞에 있는 이 coworker까지 끝나는 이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과를 연결해 줬어요. 그래서 접속사의 역할과 자, 또 하나 동사 빼고 앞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주어의 역할 두 가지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녀는 얘기했다. 와 her coworkers had a special talent 이렇게 나누다는 거죠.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는 who와 that 두 가지 모두 쓸 수 있다. 생각나시죠?
네.
네, 생각나십니다. 자, 두 번째 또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면 여러분들이 자, 그녀는 buys 뭐 했어요?
샀어요.
샀어요. 뭐를?
슈퍼 그죠?
슈퍼
스쿠터.
스쿠터.
네. 무지하게 큰 슈퍼 스쿠터를 탔어요. 이 문장 하나 끝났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그리고 can fly 동사가 바로 나왔죠. 그럼 얘는 뭐라는 얘기?
네.
주어라는 주어라는 얘기.
주어.
그래서 날 수 있어요. 헐. 날 수 있대요. 누가? 누가?
이
슈퍼
슈퍼 스쿠터가.
그죠? 자, 우리 이 슈퍼 스쿠터를 말할 때 어떤 문법적 용어를 쓰죠. 얘를 뭐라고 하죠?
선행사.
그죠? 선행사라고 하죠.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는 같은 아이입니다. 예. 자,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봤고요. 자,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는 지금 미래엔에서는요. 주격 관계대명사와 하나를 더 배우죠. 뭘 배워요?
접속사.
While after.
접속사. 접속사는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접속사는 제가 이제 paper를 꺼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접속사는 검은색이면 더 좋겠죠. 글자니까. 접속사는 세 가지로 나눈다. 생각나죠? 자, 첫 번째 뭐?
등위 접속사,
두 번째 뭐?
상관 접속사, 종속,
상관. 종속.
접속사. 세 번째 뭐?
상관 접속사.
상관 접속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다 말씀드렸죠. 등위 접속사는 누구누구가 있다.
And but also.
And but also.
And, but, or, so. 얘네들의 특징은 뭐다?
앞뒤가 같은 게.
앞뒤가 똑같다.
같아요.
앞뒤가 똑같다. 자, 종속 접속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뭐? 명사절 접속사와
부사절 접속사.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나뉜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에는 뭐가 있다? That과 if절이 있다.
If.
그죠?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에는 뭐가 있다? 시간을 나타내는 말, 이유를 나타내는 말, 그죠?
장소.
아닌가?
조건을 나타내는 말, 장소를 나타내는 말, 또 뭐? 동시동작 나타내는 말,
동작.
양보 양태 나타내는 말 등, 등등등등 이렇게 부사, 기타를 나타내는 말들이 있다. 자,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대부분 뭐다? When이나 after나 before, 예, 이런 애들 뭐 이런 while 이런 애들 있죠.
While.
이유를 나타내는 말은 뭐가 있죠? 대표적으로 Because가 있다.
Because.
Because.
조건을 나타내는 건 대표적으로 뭐가 있다?
If.
If가 있다. 장소를 나타내는 건 뭐다?
Whether.
Where.
Where 있다. 그죠? 그다음에 동시를 나타내는 말은 아까 while. While은 시간도 나타내지만 동시동작도 나타내고 as도 있어요. 그쵸? 양보양태 나타내는 말은 뭐가 있다?
오,
Though, although, even if,
아,
Even if.
Even though 이런 말들이 있다. 이런 것들이 있다. 생각나시죠? 그럼 명사절을 이끈다는 얘기는 뭐다? 이 절 자체가 무슨 역할을 한다?
주어, 목적어, 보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부사의 역할하는 거는 그 문장의 형식과 아무 상관이 없다. 그 얘기를 나타내는 거죠. 자, 간단하게 보시고 자, 상관 접속사는 뭐 어떤 애들이다? 상관을 하는 애들이다 그랬죠? 그래서 호송 중에서 배웠던 both A and B가 있죠.
A and B.
둘 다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또 뭐 있다 그랬어요?
Neither A nor B.
그죠? Neither
A nor B.
nor B. 그 다음에 either A or B.
Either A or B.
N이 있으니까 N 똑같이 가고 없으니까 안 씁니다. 자, 또 뭐 어디 있을까요?
Not only A but also B.
그죠? Not only but also B. 자, 또 뭐 있어요? Not A but B.
B.
이런 애들 있죠. 그런데 both A and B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누가 키포인트다?
B.
B가 키포인트다.
B.
그 동사를 쓰라고 할 때 누구한테 맞춰야 된다?
B.
B에 맞춰야 된다. Both A and B는 어디다 맞춘다? 항상 복수다.
복수.
예, 항상 복수다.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좀 전에 호성 중에서 배운 것과 달리 이제 지금 여기는 자, 뭐에 대해서 배우냐면 while과 after에 대해서 배워요. 그럼 이 while과 after는 어떤 접속사일까요? 접속사의 분류로는 while과 after는
시간을 나타내는 거.
그렇죠. 시간을 나타내는 애들이에요. 시간을. 그래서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에, 그죠? 그래서 동시에 진행된다는 걸 얘기하고 after는 뭐뭐한 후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뒤에는 뭐기 때문에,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항상 누구하고 누가 따라온다? 주어와 동사가 따라온다. 자, 밑에 예문을 보시면요. While I was walking home. 그죠? I가 주어, was walking 진행형이죠? 자, 집으로 걸어가고 있는 동안에 나는 뭐 했어요? 봤어요. 어떤 여자를 봤어요?
스쿠터를
스쿠터를 타고 가는.
스쿠터를 타고 가고 있는 여자를 본 거죠. 지금도 스쿠터를 타는 여자를 보면 좀 조금 낯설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안 낯설어요? 선생님은 좀 낯설어요. 베트남이나 이런 데는 막 그 오토바이, 스쿠터 많이 타는데 우리나라는 많이 안 타니까 좀 낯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그다음에 조금 더 밑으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면 after I go home 여기까지 끊어지는 거죠. 자, I가 주어, got 동사 home. 자, 내가 집에 아까는 while이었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예요?
After.
후에, 그죠? 도착한 후에 내가 집을 얻었으니까 도착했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도착한 후에 나는 began 뭐 했어요? 뭐 하는 것을 쓰기를 시작했죠.
시작했어요.
새로운 그래픽 소설을 쓰기를 시작했어요.
만화 소설.
여러분들이 그 요즘에 그 comic book이라고 하는데 comic book 말고 요즘엔 그래픽 소설이라 novel이라고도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거를 만화 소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서 문법 하나 또 들어가야겠죠. 아까 저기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죠. 호성 중에서 주어, 동사 뭐 있을 때, 목적어 있을 때 이 자리에 뭐가 오면 동사가 오면 뭘로 바꿔준다?
명사.
동사로 바꿔준다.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
동사, to부정사 두 가지가 있다. 그쵸? 그런데 보통 이 동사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는데 둘 다 쓰는 애가 있다. 그런 애들은 누구다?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나 아니면
감정을
네.
왕래 발작 동사.
왕래발작 동사.
그죠? 사람의 감정, 좋아하다, 싫어하다의 동사와 왕래 발작 동사는 둘 다 쓸 수 있다. 뜻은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뜻 변하는 애들은 다섯 가지 있다. 아는 사람. 자, 첫 번째 뭐?
Remember.
그죠? 첫 번째는 옆에다 써보겠습니다. Remember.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Stop.
그렇죠, stop. 세 번째는 뭐?
Forget.
Cry.
Forget. 그렇죠. 네 번째는 regret. 그렇죠.
Regret.
다섯 번째는 cry.
Cry.
얘네들은 뒤에 to가 오면 한 일, 안 한 일.
하지 않은 일.
안 한 일. 근데 being이 오면 한 일, 이미 한 일.
이미 한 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험 문제가 있겠죠. 자, 1번, 2번, 3번 하는데, 누구죠? 그 미래엔 교과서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거기에다 풀으시고, 지금 재후,
1번.
녹스 1번, 재후하고 녹스 1번, 그다음에 호주하고 또 누구죠? 호주하고 현욱이 2번, 3번은 누구지? 나머지 3번. 자, 쓰세요.
근데 뭔 소리예요, 이거?
현우가 하나 꺼, 하나 꺼. 하나 꺼, 현욱이. 현욱이 스피커 하나 끄세요.
응?
아직이죠? 요거 해야지, 아직. 요거를.
뭐.
어,
음.
제가 1번만 한 거 아니야?
착각했어. 미안해.
<laughs> 자, 상현이 잘하고 있지, 상현아?
야.
자, 상현이가 3번 풀잖아, 그지?
네.
어. 자.